침착하게만 해봐요. 안 빨라도 돼. 시작. <clears throat> 십이 빼기 오, 사 빼기 일. 음, 집중해서 자꾸 생각하면 돼. 자기 스스로한테. 십이 빼기 사. 오, 잘하네. 또 십이 빼기 칠. 오, 일주일 만에 이렇게 빨라질 수가 있나? 십오, 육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잘했어요. 또 음, 십이 빼기 사는 음, 자, 또, 또, 잘했어요. 이거 하나만 고쳐볼까요? 지우고 해야지. 이거 <laughs> 영칠이란 답이 있어? 어, 영칠이. 오, 티비에 나오는 영칠이. 시작. 또, 짝. 음? 다시, 다시. 첫 판부터 어긋났어. 사팔. 어, 앞에도 다시 고쳐야 되겠는데? 사팔은 뭐예요? 또, 팔에 삼. 응? 올라간 게 삼십이, 삼이잖아. 사, 이, 팔에 삼은? 그렇니? 팔에 삼. 또, 그렇지. 사, 팔 하면 삼십이가 탁 떠올라야지. 삼, 사, 사, 십육에 삼, 십육에 삼. 그렇지. 또 음, 거기까지.